Oh no. Anxiety creeps up on me. Is this how it's supposed to feel? Tell me when it's over. I got someplace that I gotta be. It won't leave. My friends say, get out of your comfort zone. It's a blessing in disguise. Get out of what you call home. Your name is written.
아직 안 왔어?
진짜 아직 안 왔어.
마포선장.
또 뭐라 했는데 물어보라. 아니야. 주변에다
저희 참이슬도 하나 주세요.
여기 있잖아.
이거 지울 건데.
그걸 써.
지경 맛있게
근데 좀 너무 인위적이야. 그러니까.
일편에서 몰래 나 뒤에서 혼자 말하고 뭐 부끄러워 분위기.
응.
지역이 반 여자애가 지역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자기를 죽을 만큼 좋아해줄 수 있냐고 연락 옴.
헐.
뭐냐 여기 쓰레기통 아니다. 야, 나 여기다 놓- 놓고 뭐.
언니 미안해요. 치워드릴게요.
여자들도 이렇게 험한 말하면서 밥을 먹어요.
어머 어머 아니에요 아니에요.
여자들이 무조건 막 고급스럽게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.
아, 오히려 여자 싸움이 더 볼만해. 아까 언니랑 니 거 유튜브 보고 왔다 했잖아. 너 다이소 갖고 막 샀잖아. 냄비랑 그 막걸리 있잖아. 그거 다 씻었어?
어.
부추는?
다, 나 다, 해, 다 씻어서 했어.
후추 씻었어? 후추 씻은 거 맞아? 아 그럼 됐어.
뭔 그런 것까지 권장해.
아 언니가 그런 거야. 보면서 야 쟤는 근데 저거 다 씻었을까? 나한테 그러는 거야.
다 씻어서 했어. 설거지 다 하고, 야채 다 씻고.
아 그래? 그러면 저거 농약 그거 그대로 농약 묻혀져 있는 거 그대로 묻혀갖고 다 지 뱃속에 백돼지에 다 들어간대. 그걸 처먹는다고 하면서 막 그랬거든.
우.
뱃속 아니야 뱃돼지.
뭐 나 농약 좋아하는데? 다음부터 안 씻어가겠다.
뭔 개소리야!
그러니까 라면 있어 라면.
방수라 망할 것 같아. 야 빨리.
오, 야, 어.
호.
나 약.
본.
그래서 전혀 화장실 안 가고 거울 보고 온 거 같은데 오줌 안 싸고 저 찍었는데 보니까
아니야 아니야. 나 내 코 한번 보고 왔는데.
여기 이계인 닮았죠?
아니야 너 진성 닮았어 진성.
나도 좀 약간 닮은 사람이 많아. 보면은 응 생각해봐.
생각보다 맞더라 야.
약간 특이하게 생겼는데 삼천포 그래 삼천포 닮았잖아.
삼천포.
근데 우리가 어쩔 수 없어. 우리 항상 만나면은 욕 반이잖아.
난 듣기만 하는데.
이거 항상
이렇게? 오,
오, 야야야야.
껍데기 탈출 실패.
아, 머리털 구멍 같다.
왜 그러시는 거예요?
네?
왜 그러시는 거예요?
아 제가 그 방탄을 좋아해서요.
아 방탄춤이라고 이게?
어, 어.
다시
방탄 중인데요.
오줌 싸기 힘들 것 같은데?
지랄하지 말고 빨리 타세요.
아,
야, 오자미 포차?
음.
오자미 포차요.
어 누나 멋져. 들다 주신다.
누나 달린다!
누나 얼굴이 안 보여.
야, 이렇게 수안지까지 카풀인 친구가 어딨냐?
그만해.
아씨. 시댕, 시댕! 내려, 내려! 아, 이들이 부산 가고 싶다, 또.
부산고! 나 내일 회사 안 가.
고고고! 아, 야, 진짜 우리 이번에는 부산 가면 안 돼?
나는 가능한데 너가 안 될 것 같은데.
아, 나 되는데요? 차 너무 많이 타가지고 멀미해서 하루 종일 잤잖아.
어디 가는데?
부산 갔는데. 이거 엄마 아직도 멀었어? 아직도 멀었어.
그래 계속 그 말하잖아, 지영이가.
20분만, 20분만.
어.
안 만져, 안 만져.
아, 내가 이럴는데 끼부리지 말아라 하려 했는데.
안 만져. 안 만져, 안 만져, 안 만져, 안 만져.
끼부리지 마. 자꾸 말하면서 내 허벅지 만져. 하지 말라 했다. 내 마음을.
야, 이거 진짜 나가면 안 될 것 같아.
운전을 너무 막 해요.
거침없이 쓱쓱 나가죠.
거의 그 여기 이거는 택 그 택시급이에요 택시급. 지영이 그때 삼촌한테 전화해놓고 왜 답장 안 했어?
어, 좀 제가 바빠가지고요.
지금 왜 바쁜데? 뭐 했는데 바빴어?
학원이랑 숙제 때문에
근데 삼촌한테 왜 왜 카톡 했는데?
어머.
어, 뭐 하는지 궁금해서요.
근데 삼촌 일하고 있다니 갑자기 아, 뭐 연락 안 해볼더만.
음.
어머 너무 예뻐.
진우야, 우리가 찍은 브이로그가 제일 재밌지?
제일 재미없는 것 같아요. 아니 이거 진짜 대화를 하나하나 다 들어야 돼서 언제 욕이 나올지 모르니까는 다 걸러내야 돼.
가장, 가장 피곤한 브이로그?
어 이거 아, 나 간다. 어 진짜 안녕.
잘 가라, 야, 다 쳐다본다. 오자미!